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은 장국영입니다. Leslie Cheng인데요. 이 장국영은 어, 이천삼 년에 이천삼 년 사월 일일 날 만다린 호텔에서 투신 자살하기 전까지 한국인에게 엄청난 인기를 받은 사람입니다. 예. 예전에 저희 투유 초콜릿 정말 많이, 어, 굉장히 유명했죠. 예, 비 오는 날. 장국영은 우리나라의 어, 영웅본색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웅본색에서 지금도 생각나는데요. 영웅, 영웅본색에서 어, 범죄자의 동생으로 나와서 아, 그 형을 쫓는, 예, 예, 그런 걸 했죠. 예. 예. 장국영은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최고의 스타였습니다. 중국하고 한국에서의 최고의 스타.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어, 이도공간도 기억에 남고, 어, 또한 영웅본색도 기억에 남지만 최고 기억에 남는 것은 패왕별희에서, 어, 남자를 사랑하는, 예, 그런 역에서 그 너무 애절하게 나오는, 근데 직접 정말, 어, 동성애자라는 것을 밝혔죠. 예. 그리고, 어, 모든 재산인 죽, 죽은 다음에 모든 재산은 그 남자가 가져갔습니다. 근데 장국영이 영화나, 어, 음악 생활은 굉장히 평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처럼, 어, 뭐 무명 생활이 긴 것도 아니고, 예, 노래로 시작해서 영화배우로 시작해서, 예, 결국엔 영화배우로, 예, 패왕별희 나왔네요. 아, 아, 천녀유혼 정말 빼놓을 수가 없죠. 그 천녀유혼에서 왕조현, 장국영을 빼면 정말 그 르누아르 그 시대는 정말 이런 거를 빼면 시체입니다. 옛날에, 어, 어, 이런 브로마이드나 이런 것들이 사실 중국 영화가 한국에서, 어, 성공하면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 시작했죠. 음, 거의 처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브로마이드라는 이름이나 이런 책받침 종류 이외에 이런 것들은 사실, 어, 중국 영화가 여행, 예, 인기를 얻으면서 이렇게 얻기 시작하는 거였죠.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장국영은 정말 당대 아, 최고였고, 지금도 이 사람 카페나 이런 데 보면 십만 명이 넘습니다. 십만 명이 넘을 정도로 추모 열기도 삼월, 사월 일일 되면 굉장히 많고, 예, 굿즈도 계속 거기서 만들어, 예, 팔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다음 카페에 들어가셔가지고, 예, 가입하셔가지고 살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옛날 것이요. 참 대단하네요. 네. 네, 이상입니다.